여기요. 네 안녕하세요. 네. 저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어요. 아, 아 죄송해요. 제가 금방 체인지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손님 죄송해요. 제가 맥스로 드렸어요. 맥스요? 네. 넣올게요 네. 시우! 오! 이거 어떡해 떻 설마 <laughs> 다음에 또 봐요 네또 오세요 <laughs> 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 나의 하루 시작해 보였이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? 그렇겠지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마음을 찾을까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